말 어렵게 써야 지능 차이 알 수 있음 크크.
안녕하세요. 이곳은 치열한 소환사의 협곡이고요. 승리를 향해 달려야 하는 긴박한 전장에서 의외로 가장 뜨겁게 불타오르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채팅창이죠. 인정?
인정.
오늘은 그 중에서도 퀸을 플레이하는 유저의 독특한 문법, 일명 퀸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려고요. 물론 제가 이번 영상에서 퀸어에 초점을 맞추기는 했지만 매판 정신병 걸릴 것 같은 게임답게 결과적으론 모두가 빌런이기 때문에 중립적인 시선에서 재미로만 봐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보시죠.
네.
라인전이 시작되고 퀸의 상대는 이번 사태의 발단이 된 아리고요. 주로 퀸을 해오던 유저라 늘 하던 대로 딜교를 하는 모습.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런 매혹을 맞고 하는 건 현재 티어나 경험을 생각해봤을 땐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거기다 여기서 집안 가고 버팅기다 뒤지는 경우가 허다한데 갈 땐 가죠. 또 이번엔 피관리도 안 됐고 점멸 반응도 못해서 죽게 되었지만 어쨌든 아리가 퀸보다 상대적으로 잘해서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조금은 관대하게 바라봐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아군은 그런 사정 따윈 알 바 아니고 오직 데스수만 보고 그 사람의 실력과 인생을 판단하기에 이런 평범한 게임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루스도 알짱대다 컷. 계속해서 이 데스의 퀸이 아리와 딜교를 나누다 카서스의 개입으로 결국 잡히고 마는데요. 어떻게 보면 한 줄기 희망이었던 점멸궁 다 가지고 있는 세트가 이를 방관함으로써 저 새끼 또 혼자 뒤졌네라고 오해하기 좋은 상황이 벌어졌죠. 생으로 3death 했지만 어떻게든 퀸의 이점을 살려 이득을 챙겨보려 노력하는데요. 결국 큰 수확을 얻어내고 아리와 3렙 차이까지 만들어낸 개쩌는 퀸. 바로 딜교 걸어서 누가 더 잘하는지 똑똑히 보여주는 모습. 또 로밍을 와준 4death의 퀸. 하지만 4kill 먹은 아리가 로밍을 온다면 그 압박감은 싸워보지도 않고 바로 포기해버리는 바루스를 보면 알 수 있죠. 사실 퀸도 해볼만하다 싶어서 도우려 했었고 위에 방관 세트도 있었는데 그냥 갖다 던진 거나 다름없는 바루스. 그리고 여기서 이런 말까지 하겠죠.
아, 미드 차이 삐 되네.
우리 방관 세트님, 아리가 킬 쓸어 담고 올 때까지도 가정을 못 맞춰서 딱 걸려버렸죠. 문제는 바루스가 핑 찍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 개입을 1도 안 하는 세트보다 뭐라도 하려 하는 퀸만 갈군다는 거예요. 근데 보셨다시피 세트가 개입을 하고 다녔다면 이 정도 상황과 차이까지는 안 났을 거라는 게 보이죠. 어찌됐든 렙차가 남에도 불구하고 퀸은 캡틴 아메리카처럼 적을 처치하고 싶었을 텐데 현실은 단단히 고장나버린 퀸의 모습. 현재의 킬스코어고요. 또 퀸이 박치기 공룡을 하니까 핑을 참지 못하는 아군들. 이 정도 핑이 나왔다는 건 퀸은 이제부터 사람이 아니라는 의미예요. 우리의 방관 세트 또 가장치다 걸려서 위험해진 걸 bottom이 구해주는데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치고 바위게 냠냠.
이러면 또 퀸이 욕먹겠네요. 자, 이제 채팅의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이렇게 렙차도 템차도 나는 상황에서 자신의 피지컬적 한계를 넘겨보려고 계속 박치기 해보는 모습이고요. 팀원들은 저런 모습이 개짜증나겠지만 이런 퀸을 이용해 혼자서 나대는 아리를 잡아볼 생각도 안 하는 게 아쉬워 보여요. 여기서 이제 퀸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오히려 심기를 건드릴 만한 채팅을 치는데요.
딜찍누 당했네. 아리 태어나서 처음 상대해봐서 다시 하면 이긴다.
삐 한다 삐. 지가 못해서 졌다 해놓고 처음 상대 이지랄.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화나서 부들대지 마.
니가 못한 거 맞잖아요.
오, 욕받고 존대 쓰는 거 뭐너?
초반에 상대법 몰라서 처음 상대해봐서 킬대 차이로 딜찍누란 뜻 힐.
사람이라면 지켜야 할 도리예요. 그게 도덕이고요. 병신 모자란 퀸년아, 이 말하는 거야. 도덕적인 사람이더라.
욕은 도덕에 맞냐?
논리로 처맞고 마오카이 화남 그냥 푸셈.
퀸님, 님 인생 피드백 좀 해드려요.
본 것도 없고 20분같이 게임했는데 무슨 피드백.
부모 터진 점 마이너스 99점 딱 보면 나오죠. 사이즈가.
근거가 없는데 사이즈 말하는 거 보니 굿 1게임이나 5판 하셈 흐.
저 시간 준내 많아서 상관없어요.
벌써 이 짧은 대화만 봐도 어질어질하시죠? 자신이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폭언하고 헐뜯을 권리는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아요. 이는 게임 운영 정책에도 위배되는 행위이고 도덕적이나 사회적 측면에서 봤을 때도 존중과 예의, 공감이 부족한 행동이죠. 한편 누가 봐도 크게 망한 상황에서 스스로의 과오를 인정하고 낮은 자세로 사과하며 상황을 개선하려고 하기보다 들찍누당했네 같은 말을 통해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내가 경험이 없어서라는 뉘앙스를 풍겨 상대에 대한 패배감을 줄이려는 자존심 방어 행동, 그리고 마오카이의 욕설과 비꼼의 mute all 대신 자신도 비꼬며 맞대응함으로써 생산성 없는 상황을 키운 점. 어쨌든 조금 더 진행하다가 돈가스의 Q를 못 피해서 개두드려 맞고 죽은 건 카서스에게 죽었는데 11death 만에 아리와의 전투 분석을 마친 퀸이 채팅을 쳐요.
아리가 매혹 피하면 이길만한 거 같네 보니까.
아리가 매혹을 어떻게 피함?
조가스님, 저 새끼 어휘력 딸려서 그래요. 이해 좀 해주세요.
아리를 상대할 때 뜻임. 상대가 아리일 때 여러 챔 중에 아리가 라는 뜻임. 이해되심. 땀.
네, 이제부터 채팅에 불이 붙는데요. 먼저 퀸의 문법이 어색하기에 돈가스가 빈정거리며 지적하는데요. 보통은 여기서 자신의 표현을 수정하면서 문제를 종식시켰을 테죠. 하지만 내 말에는 문제없고 네가 못 알아들은 것이라는 자기방어 스탠스가 후속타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 이 문장도 보면 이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는 건데 사실 문장을 더 길고 복잡하게 만드는 부분이죠. 이 정도로만 말해도 충분히 전달될 텐데 불필요하게 여러 챔 중이라는 말을 넣어서 문장이 쓸데없이 늘어지고 이해하기 어려워졌어요.
여러분, 퀸님 관심 주지 마세요. 저희 좋은 게임 합시다.
그래요. 사실 여기까지 봤을 땐 퀸도 문법적으로 실수할 수 있고 영상감으로도 애매하다 싶었는데요. 근데 이 뒷부분부터 퀸이 열변을 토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 제작하기로 한 거예요.
그럼 여러 챔피언 중에 아리가 매혹 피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나하나 말해줘야 알아들으심. 그 정도 생략 이해 못하는 거면 유치원부터 다니셔야 될 것 같은데 눈찍 땀.
여러 챔피언 중에는 말이 더 안 되는데, 그리고 애초에 한국어가 주먹동인데 네가 또 지를 이상하게 해놓고.
퀸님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돼요. 님 나이가 어떤지 몰라도 서울대 가려면 그런 마인드는 못 가요. 님 인생 피드백 좀 해드릴게요. 제가 걱정돼서 그러는 거예요. 진심이에요, 퀸님.
마오님, 분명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죠?
워인 왜 퀸다구리 맞고 있냐?
니마 한국어가 주먹동인 건 알아요?
내가 가방을 사야겠다. 아리가 매혹을 피해야 하는구나. 도대체 뭐가 틀렸죠? 크크크크.
아니, 아리가 매혹을 왜 피하냐고.
설에만 치면 새벽 4시에 울트라마스터 충무공제 네럴샌즈가 너네 집 찾아가서 초인종 누르고 문 따서 선물 놓고 감수고.
님들 퀸이 저 차단했냐고 물어봐주세요.
퀸님 그만 제발.
아리가는 조금 요상하긴 해.
그러면 아리가 매혹을 피하는 주체잖아. 네가 아니라.
초가스님, 그러니까 제 말은 아리가 여러 스킬들을 연계하는데 아리 특성상 다른 스킬 말고 매혹을 피해야 이길만하다는 뜻인데 말이 좀 어려우심. 땀.
아우, 코치 씨발년 왜 저러는 거야 저 새낀. 퀸 사발매라 진짜.
이럴 때 쓰는 말이 지리멸렬이란 거임.
초가스님 반박 좀. 사람 지능을 볼 때는 논리를 보는 거지 지리멸렬이라는 용어 하나 딸랑 쓴다고 머리가 좋아 보이지 않아요.
초가스님 퀸님한테 저 차단했냐고 물어봐줘요. 부탁드릴게요.
너 마오 차단했냐?
안 했겠냐고 크크.
이런 문제에서는 챔 중에 아리가 매혹을 피할 수 있는 경우 상대할 만하다는 뜻인데 이해가 어려우심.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려요. 땀.
와, 저 씨발 버러지 찐따년 왜 저래 삐발. 친구 없냐 삐발 퀸년아. 님들 게 끝내지 말고 저 새끼 좀 때리자. 정신교육 좀 해줘야겠다 저 새낀.
퀸 마오 차단했냐고. 마오 차단 풀면 반박해줄게.
님도 차단한 거 아님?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해드리면 아리가 궁이랑 3단 두르는 스킬로 가속이나 접근을 하는데 이럴 경우나 다른 공 던지는 식으로 또는 평타로 접근해올 때 매혹을 피하면 처음 반반 상황에서 이길만하. 머리 나빠서 길게 말해도 이해 못할 것 같긴 한데 땀. 아리가라는 말 하나에도 이해를 못할 거면 복잡하게 말하면 더 이해 못하실 듯 땀.
근데 저 새낀 자꾸 지가 말 자악같이 해놓고 왜 저래요? 님들 제가 왜 그러는지 알겠죠?
몰라. 내가 볼 땐 퀸어라는 언어가 있어.
그냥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고 땀. 가 하나 썼다고 전체 내용을 하나도 이해 못하는 건 사회생활 가능하심 땀.
아, 저 찐따년.
네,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해볼게요. 먼저 처음에 퀸의 조사 활용이 개에바였단 건 아시겠죠? 그 다음 돈가스가 퀸이 쓴 문장의 어색함을 지적하고 네가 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빈정거리는 식으로 반응했고요. 마오는 인신공격이나 하는 답도 없는 유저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문장이 이상하더라도 이 문장의 실제 의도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냥 딱 보면 엥? 하다가도 아리 매혹만 피하면 이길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구나라는 게 떠오르기 때문이죠. 그런 눈치도 없고 퀸은 내가 이렇게까지 상세히 설명하는데도 너희들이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라며 두세 줄짜리 변호를 하고 있는 거고, 돈가스는 사실 퀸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고 있음에도 그 엉성한 문장 구조를 일부러 비꼬아 말해서 스스로 고치게 유도하려는 뉘앙스의 싸움이 있는 거죠. 얘 채팅 친다고 가만히 있는 것 좀 보세요.
예를 들어 시야를 가려서 평타 세 방을 추가로 맞아서 내가 이길 상황, 풀 스킬에 대해서 역으로 따였다. 이 문장에선 따였다를 죽었다로 표현 안 해서 이해 못하실 수준이란 건데.
잠깐만요. 네? 이번 퀸어를 한국어 회화체로 해석해보자면 내가 이길 상황이었는데 아리 풀 스킬 쳐맞고 역으로 따임 정도가 되겠는데요. 사실 퀸이 하고 싶은 말은 뒤에 따였다를 죽었다로 표현 안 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냥 예시 자체가 쓸데없기도 하고 어쨌든 내용이 완성되려면 여기에 추가로 맞아서가 아니라 추가로 맞춰서가 돼야겠고 여기 사이에는 아리라는 주체가 들어있어야 하고 풀 스킬에 대해서가 아니라 무려 풀 스킬이니까 풀 스킬에 두드려 쳐맞고 따였다고 해야겠죠. 진짜 르블랑하고 대화시켜보고 싶을 지경이에요.
초가스님 저가 말하는 거 이해 안 되죠? 퀸어라서 말이 어렵죠? 크크. 솔직히 말해봐요. 퀸어라서 뭔 소린지 이해 어렵죠?
일단 한국어로는 안 보여.
네가 예시 문장을 쓸데없이 길게 들었어.
길게 하면 어렵나요? 크크.
아 비발 찐따나 그만하라고. 비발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말 어렵게 써야 지능 차이 알 수 있음. 크크.
일부러 길게 늘어뜨려서 의도적으로 이해하기 어렵게 했다는 말밖에 안 되는데.
근데 지능이 딸리면 의도적으로 어렵게 절대 못함.
그건 아님 님을 보셈.
그래서 알아듣지도 못하심. 크크.
퀸님 솔직히 말해서 님 직업 속기사임. 타자가 뭐 이리 빠르심?
퀸님 그만하세요. 손가락 부러져요.
퀸님 롤에서나 1대5 드리블 하시지 왜 챗으로 하세요? 롤은 작같이 못하면서.
난 적어도 분석은 제대로 함. 한판 지면 실력 빨리 느는 편임.
분석은 또 이 친구가 맛집인데 말이죠.
퀸 실력을 보면 분석 표본이 별로 없었던 듯.
저거 야옹의 바바에 제보하자.
작같이 못하는 거 보면 분석도 느리고 겜도 캉 준내 못하는 거 같은데.
그건 아까 처음에 말했던 부분인데 아리 상대도 처음이라 데스 차이 좀 나고 나서 매혹 안 맞으면 이길 수 있다 분석하게 됐다 했는데 이제 와서 표본 분석이 적다. 아리랑 첫판이라니깐. 땀땀 좀 머가리가 딸림. 이미 말한 부분 아님. 크크.
와시마 타자 진짜 경이롭네.
상식적으로 아리 정도면 미드에서 많이 쓰이는데 이걸 게임하면서 처음 봤다는 건.
내 전적을 보던가 왜 화제를 돌림. 근데 머가리가 딸리는 거 들키기 싫어서 그럼.
퀸아 좀 닥쳐라. 머가리 딸리는 건 너의 어머님이시고 그래서 오래 사신 거잖아. 그래서 결국 밤길에 칼에 포식포식구.
넌 부모 지능 낮아서 할 줄 아는 게 패드립밖에 없노. 지능유전의 법칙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부분에 따르면 넌 부모부터 대대로 머리 나쁜 집안임.
오, 드디어 차단을 풀었어.
또 진내 긁혀서 타자 준내 치네.
난 걍 팩트로만 팸. 크크.
그게 어케 팩트입니다.
난 분석만 완벽하게 하면 됨. 아리 상대 첨이라고 했었고 매혹만 피하면 된다는 거 어느 정도 익힘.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분석은 혼자서 하셨어야죠.
님 분석 준내 못하는 것 같아요. 재능 없어요 님아.
논리로 처맞고 할 말은 아닌 듯. 크크.
제가 40분 동안 분석해봤는데요. 미래가 안 보인 님 인생은 분석 능력은 제가 더 뛰어난 것 같네요.
평생 분석해보셈. 그 지능으론 100년 분석해도 내 1분 분석한 만치도 안 됨. 땀.
제가 님보다 지능 높을 것 같아요 퀸님. 님 지능은 한 금보고에서 실험용지 끝. 제가 분석한 결과입니다. 반박하세요. 꼬시면 또 타다다닥 하고 계신가?
논리로 반박 1도 안 되고 종일 팩트 처맞고 하는 말.
역시
제가 더 높아요. 빽.
최대한 간단하게 말해보셈. 일부러 길게 늘어뜨려 놓고 상대가 이해 못하는 것 마냥 말하지 말고.
말할 정보가 많으면 길게 늘릴 수밖에 없는데 어디 10페이지짜리 보고서 보면 뛰어내리건노. 크크.
요약하는 것도 잘해야 됨. 글 잘 쓰려면 초등과정인데 이건 교육을 못 받으신 건지 배운 지 오래돼서 까먹으신 건지.
맞긴 해. 요약도 머리야.
요약은 최종 결론 내릴 때 하는 게 요약이고 각 설명 디테일하게 하는 부분에선 요약으로 하는 게 아니란다.
누가 그래요?
님도 사회생활할 때 한 페이지짜리 보고서 10페이지로 올려보셈.
내가 여태 말한 내용 요약을 해주자면 내가 처음 아리를 상대해봐서 스킬 교환 파악이 늦었고 매혹을 피하면 이길만하다로 요약할게. 이것도 어려워.
네가 말한 내용은 모르는 게 아니잖아. 네가 처음에 말했던 그 문장이 문법적으로 이상하단 건데 딴소리야 너.
보고서는 최종 요약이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토론할 때는 요약으로 하는 게 아닌데 각각 시시각각의 디테일한 상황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최대한 다 알 수 있게 설명하는 게 토론인 건데
근데 그게 실제 상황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 내가 언제 네 딸 때 상황을 물어봄?
실제 아리랑 있었던 얘기하는 건데 이해 안 됨.
나는 문법적인 걸 얘기하는데 왜 자꾸 실제 상황을 고집함?
네 문법적인 걸 말했잖아. 가 하나 뺐다고 매혹 피하면 이긴다는 결론을 이해 못한다며 아님?
네 문법을 모르겠다니깐.
그니까 네 말은 가 하나 빼서 내 말뜻 이해 못한다는 거 아님?
말이 안 통해요.
퀸님 혹시 40대세요?
럭스님은 60대심.
퀸님이 머리를 60대 맞으신 것 같긴 함.
근데 저도 인정하긴 해요. 퀸님이 40대인 거에 말투가 너무 40대야. 아니면 갱 초찐따년이거나.
근거랑 전체적인 맥락 등 지능 등을 종합할 때 내가 40대면 여기 있는 분들은 7, 80대인 것 같은데
인정 좀 해봐. 당신은 행복한 사람. 인정을 안 하는 사람 새끼가.
정말 힘드네요. 아무튼 이쯤에서 게임이 끝이 났지만 다른 경기에서도 이지랄하고 있더라고요. 혹시나 반응이 좋으면 준비해둔 2탄을 만들고 아니면 관에 넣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